욥기 26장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네게서 나왔느냐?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둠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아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욥은 오늘 26장 대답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분의 창조의 권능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25장에서 빌닷도 하나님의 주권과 위엄을 말했었습니다. 얼핏 보면 세 친구들이나 욥이나 모두 하나님의 주권과 위엄과 위대하심을 말하고 있지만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세 친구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인간의 무가치함과 비교할 뿐입니다. 하지만 욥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대하면서 피조물인 인간으로서 경외심을 가질 수밖에 없음을 깨닫습니다. 세 친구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위엄보다는 그것을 알아낸 자신들의 지혜와 경험에 더 초점을 두고 있지만 욥은 오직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결정적으로 세 친구들은 위대하신 하나님을 말하지만 이론적이고 관념적입니다. 그냥 아득히 먼 존재로 거리를 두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을 머리로만 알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욥이 말하는 위대하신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욥에게 하나님은 만나고 싶고 교제하고 싶은 분이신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머리와 가슴으로 그리고 온 삶으로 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하는 친구들과 욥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이 차이는 이들의 말 한두 마디로는 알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계속되어 온 각자의 말들과 대화 속의 맥락을 통해 그들의 마음과 태도가 드러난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서로 대화를 하고 말을 할 때 몇 마디로 판단하면 안 되고 상황과 맥락 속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한 신학자는 교리의 끝은 찬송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신앙의 바른 교리와 지식이 중요하지만 하나님은 차가운 지식과 딱딱한 교리 속에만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름답고 장대한 자연을 대할 때 우리의 가슴이 뛰는 것처럼 하나님의 주권과 위엄, 권능과 영광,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면 우리 마음과 감정과 삶이 무덤덤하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경외심과 벅찬 감격으로 만나 뵙고 경배하고 찬양해야 할 분이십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은 살아계신 인격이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굽어 살피시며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의 믿음이 기계적인 믿음이 아니라 인격과 인격이 만나는 살아있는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배드릴 때, 말씀을 듣고 읽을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을 느끼고 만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밥을 먹을 때, 길을 갈 때, 자연을 볼 때, 과거를 추억할 때, 시련을 겪을 때에도 이렇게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인격적인 하나님을 삶으로 생생하게 체험하며 교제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피곤하고 분주한 삶과 우리 속에 있는 죄의 본성과 욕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기계적이고 무덤덤하게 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높고 위대하시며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을 감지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굳어지지 않게 성령의 민감함과 부드러운 마음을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격하고 감사하며 생기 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영과 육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환우들을 붙드사 치료하여 주옵소서. 간절하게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은혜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체험하는 우리의 삶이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